의인은 결국 승리한다. 시편 십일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하나님께 피하라. 천구백삼십육 년 스페인 내전 때 그리스 작가 니코스 카잔차스키는 전쟁 참상을 있는 그대로 기록하겠다는 포부를 품고 스페인을 찾았다. 그리고 살라망카에서 이십 세기 스페인 최고의 사상가인 미구엘 데 우나무노를 만나 인간 의무에 대해 물었다. 그때 우나무노는 스페인인들이 서로 죽이고 교회를 불태우는 이유는 그들이 아무것도 믿지 않는 데스페라도이기 때문이라고 했다. 네트 영어를 알면 스페인어도 비슷한 원리로 개념화시킬 수 있다. 데는 떨어뜨리는 것, 떼내는 것을 나타내는 어근이고 스페라는 생명의 씨를 나타내는 어근이다. 도는 행동하다는 단어지만 언어의 특성상 어근으로도 쓸 수 있다. 결국 데스페라도는 직역하면 생명의식이 없이 행동하는 사람이란 뜻으로서 자포자기한 사람, 무자비한 사람, 무법자 등으로 자연스럽게 뜻풀이할 수 있다. 영어를 잘 하려면 자연스런 뜻풀이만 외우지 말고 원뜻을 이해해야 한다. 영어의 despair, 즉 자포자기도 같은 개념에서 나온 단어다. 사람들이 데스페라도가 된 이유는 하나님께 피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피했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내 영혼을 절벽으로 떠미는 것과 같다. 결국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피하는 사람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이다.
왜 다윗이 극심한 고난 중에도 행복을 노래할 수 있었는가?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피했기 때문이다. 본 시편은 큰 위기 중에 다윗이 믿음의 고백을 담아 부른 노래다. 긴박한 위기 때 다윗의 측근들은 새처럼 산으로 도망하라고 했다. 그때 다윗이 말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팔레스타인의 산에는 굴이 많아서 절박한 위기 때 피난처를 찾아 산으로 피할 때가 많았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절박한 위기 때 이렇게 각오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 망하면 망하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사람들은 어려움을 피해 인간적인 피난처를 찾고 세상과 타협하고 십자가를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쉬운 길만 찾는다. 그러나 꿈과 비전을 향해 달려갈 때는 어려움도 각오하라. 하나님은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를 지는 사람을 기뻐하신다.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십자가를 짐으로 열매를 얻는 기쁨은 이 세상의 어떤 기쁨보다 크다. 자기를 주께 맡기는 믿음. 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야 하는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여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고 하기 때문이다. 아무리 인간적으로 잘 방비해도 악인의 화살 공격을 다 막지 못한다. 기초터가 중요하다. 그래서 다윗은 고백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하나님을 피난처와 안전터로 삼으라는 뜻이다.
감정이나 현실을 인생의 기초로 삼지 말고 하나님과 말씀과 구원의 믿음을 인생의 기초로 삼고 거기서 인생의 집을 건축해 나가라. 그때 참된 용기가 생긴다. 참된 믿음은 참된 용기를 가져다 준다. 문제 앞에서 떨지 말라. 하나님께 피하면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결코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으신다. 하나님께 피하면 합리성과 상식을 내세운 사람들이 믿음을 흔들 수 있다. 다윗도 그런 측근들의 말에 많이 흔들렸다. 특히 너무 어렵고 힘들 때는 믿음 문제로 인간관계에 갈등이 생길 때도 많다. 어떤 부부가 빚을 내어 어렵게 사업을 시작하면서 부부 사이에 갈등이 생겼다. 아내는 주일에 문을 닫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예배를 드리자고 했다. 하나님께 피하자고 한 것이다. 반면에 남편은 교회는 평생 다닐 것이니까 빚을 다 갚은 후에 가도 늦지 않은데 처음부터 주일에 문을 닫으면 어떻게 사업을 성공시켜 빚을 갚겠느냐고 주장하며 아내 혼자 교회에 가라고 했다. 남편은 산으로 피하자고 한 것이다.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 갈등이 생길 수도 있기에 아픔과 상처도 각오하라. 때로는 하나님께 피하기 위해 물질도 외면하고 인격의 비난도 감수하라. 그때 누가 조금만 자극해도 마음이 흔들리기 쉽지만 희생과 손해와 상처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피하라.
하나님께 피하면 고통이 사라지기보다 더 커질 수도 있다. 넓은 길을 가는 사람들 틈에서 혼자 좁은 길을 가기는 쉽지 않다. 그러나 사명을 감당하려면 때로 아픔과 오해도 겪어야 한다. 편하게 살고 좋은 말만 들으면서 사명을 이룰 수는 없다. 십자가를 피해 산으로 도망가지 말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십자가의 부담을 지고 하나님께 피하라. 믿음이란 나를 주께 맡기는 것이다. 그때 인생이 달라지고 가정도 달라지며 또한 그를 통해 세상도 달라진다. 의인은 결국 승리한다. 산으로 피하지 않고 교회와 하나님 품으로 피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다 보시고 의인은 보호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사람은 미워하시고 멸하신다. 하나님이 다 보시고 의롭게 심판하신다는 믿음이 선한 결단을 하게 만든다. 어린아이는 곁에 부모가 있으면 두렵지 않듯이 주님이 함께 계시고 다 보신다고 믿으면 어떤 환경도 두렵지 않다. 살다가 힘든 일이 닥쳐도 믿음을 잃지 말라. 하나님이 가장 적절한 때에 그 문제에 개입해 가장 정의롭게 심판하시고 처리하실 것이다. 결국 정직한 의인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승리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 의인의 최종 승리를 믿고 믿음의 모험에 나서라. 편한 것이 좋은 것만은 아니다. 왜 여행을 떠나는가? 여행길은 고생길이다. 더운 여름에 집을 나서면 그때부터 고생이 시작된다.
집에서 에어컨 틀고 있는 것이 최고로 편하다. 그러나 고생스러워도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이 좋아 여행을 떠난다. 또한 다시 돌아올 집이 있기에 잠깐의 고생을 기분 좋게 감수한다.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올 때 늘 하는 말이 무엇인가? 역시 집이 최고야 라는 말이다. 집이 최고인 줄 알아도 때가 되면 또 여행을 떠난다. 믿음의 모험도 마찬가지다. 믿음의 길은 고생길이지만 최종 승리가 약속된 길이다. 의인에게는 최종 승리란 정신적인 고향이 있고 천국이란 영혼의 고향이 준비되어 있다. 또한 사람은 고생하면서 많은 것을 배운다. 신기하게 그때 영혼이 신선해지고 성숙해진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 넓은 문을 좋아하면 마음이 좁아지고 사람이 작아지지만 좁은 문을 좋아하면 마음이 넓어지고 사람이 커진다. 힘들 때 산으로 도망하면 잠시 몸은 편해져도 육신의 편함이 성공이 아닌 비극의 원인이 될 때도 많다. 반면에 힘들 때 하나님께 피하는 모습이 때로는 어리석게 보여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를 붙들어 주신다. 현재 모습만 보고 인생의 성패를 단정하지 말라. 인생의 성패는 마지막까지 가봐야 안다. 인생의 진행 과정에서는 오르락 내리락 하는 상황이 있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의인은 승리하고 악인은 망한다.
본문 마지막 구절에 나오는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뵐 것이다 라는 말은 나중에 천국에서 하나님을 뵙는다는 뜻도 있지만 지금 현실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도우심이 있다는 뜻도 된다. 하나님은 성도의 고난 중에 잠깐 침묵하실 수는 있지만 그때도 여전히 불꽃 같은 눈동자로 그 상황을 지켜보신다. 결국 하나님께 피하면 잠깐의 고난이 있어도 조만간 영광스러운 때가 온다. 하나님 안에서는 잃는 것이 얻는 것이고 실패한 상황도 성공으로 가는 하나의 과정이다.